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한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결혼이 아니야. 근데 러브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 자, 나는 그런 거 다 거두절미하고 어떤 것들이 진짜 핵심인데 니네가 그런 거를 안 보고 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제가 항상 미란다님을 우상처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확실해?
<laughs> 결혼 생활도 미란다님처럼 하고 싶어요. 매덕님들한테 이런 남자랑 결혼하면 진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결혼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랑 결혼해라. 내 네일샵 다니는 언니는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어. 남자가 버릇이만 있으면 돈만 봐요. 이런 분들도 있고. 내 친구네 엄마는 아빠가 되게 부자였는데 엄마 외롭게 했었어. 그래가지고 뭐 다정다감한 그런 성향의 남자만 만나라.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 진짜 각양각색이야. 왜? 자기가 살아온 삶과 내가 다르잖아. 내가 경제적 능력이 되는 여자가 있고 또 안 되는 여자가 있고. 얘가 이런 게 너무 다 상이하기 때문에 돈 많은 사람 보세요. 돈을 보세요. 경제력 보세요. 이럴 수도 없고, 외모 보세요. 외모 하나도 안 중요해. 이럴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 다 거두절미하고 어떤 것들이 진짜 핵심인데 니네가 그런 거를 안 보고 있는 것 같아. 미혼이. 약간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해줄게. 돈을 항상 나한테 물어. 돈이 중요한가요? 너무 중요하죠. 왜냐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내가 정말 유튜브의 측면으로 얘기할게. 직업에 빗대어서. 내가 정말 가난하다면 우리 유튜브 광고 정말 많이 들어오잖아. 각양각색 야한 제품도 들어와. 막 돈 많이 주겠습니다. 막 이런 거 하나도 안 하지. 그런 걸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이 사라져. 내가 하고 싶은 광고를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으려면 돈이 있어야 돼. 여자분들 이런다? 너 왜 돈만 봐? 이렇게 내가 물어봐. 언니 저는 저 막 사회생활 하기도 싫고요. 막 그냥 남자가 벌어다 준 돈으로 막 이렇게 편하게 생활하고 싶어요. 그럼 남자가 내 그 광고주가 되는 거야. 그럼 네가 하기 싫은 거 있잖아. 그 집에서 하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절대 돈만 보면 절대 안 돼. 그러면 언니가 진짜 중요시 여기는 거를 뭐라고 할 거예요? 그랬을 때 러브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 자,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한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결혼이 아니야. 결혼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초등학교 때 만났던 애를 난 가장 순수하게 제일 사랑했을 수도 있고, 20살 때 처음 만난 그 캠퍼스에서 사귄 남자친구를 난 정말 제일 사랑했을 수도 있고, 결혼을 하고서 <laughs> 내 마음을 요동치게 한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제일 사랑해서 결혼하는 게 결혼은 아니라고. 그럼 어떤 게 결혼이냐? 이걸 한번 돌이켜봐야 돼. 18살에 내가 진짜 지구 끝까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결혼할 수 있어? 안 되지. 용납 자체가 거의 쉽지 않지. 그리고 지금 고딩 엄빠 그거 봤을 때 제일 사랑해서 결혼해? 아니지. 인터뷰 다 해봐봐. 이 시기에 결혼했으면 정말 미친 듯한 사랑으로 결혼했어요? 대부분 아니야. 아, 아기가 생겼어요. 아니면 뭐 어떻게 그때 부모님이 뭐 해서 가출해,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와. 상황에 의해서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 자, 보통 20대, 30대 결혼하는 친구들 대부분 뭐야? 결혼할 타이밍. 근데 20대, 30대라고 해서 결혼할 타이밍이 다 와? 아니야. 내가 어떤 연애를 하고 있는데 결혼할 타이밍이 안 올 수 있어. 아직 난 결혼하고 싶지 않아. 안 하는 거야. 왜? 결혼에 대해 수반되는 책임감이 얼마나 많아. 일단 이성을 서로만 봐야 되고, 내가 열심히 뭐 어떤 독립적인 생활을 해야 되고, 부모와 의지를 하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다 감당해야 돼. 그러지도 못하면서 결혼할래 결혼할래, 나도 20대 후반이니까 결혼할래, 이거는 미친 생각이지. 그런 친구들은 결혼을 안 해야 돼. 왜냐면 상대 남의 인생까지 망하는 거거든. 결혼이라는 건 서로 마음이 동해야 되는 거 이전에 내가 강하게 결혼을 원해야 돼. 그리고 상대도 강하게 결혼을 원해야 돼. 그리고 내가 원하는 상대가 그여야 되고 그가 바로 나를 강력하게 원해야 돼. 그때 결혼이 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져야 될 것이 있다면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거, 뻔한 거 말고. 첫 번째로 우리가 강렬한 사랑을 느끼잖아. 강렬한 사랑을 느꼈을 때 나를 설레게 한다고도 표현을 하거든. 불같은 사랑, 강렬한 사랑, 강펀치, 마음이 뜨거워져. 그 사람과 있으면 열정적이야. 이런 단어. 두근두근 설레, 나를 긴장시키는 남자, 섹시한 남자 등등으로 막 표현을 하는데, 그런 사람이랑의 결혼을 나는 추천하진 않아. 왜? 우리 결혼은 있잖아, 약간 모닥불처럼 잔잔하게 계속 오래도록 갈 수 있는, 자, 폭죽 같은 사람이 내 가슴에 확 스며들지. 그럼 이게 전부인 것 같아. 폭죽 생각하면 너무 예쁘잖아. 너무 아름답고 나를 막 설레게 하고 미쳐버릴 것 같잖아. 근데 그 폭죽은 어떻게? 슝 사라지지. 근데 모닥불이나 이렇게 잔잔하게 가스레인지 같은 사람이라고 <laughs> 하자. 쭉 켜놓으면 쭉 가잖아. 그런 사람을 만나면 너무 시시한 거야. 간혹 이런 표현을 해. 아, 저를 설레게 한 사람이랑 만나야 돼요? 아니면은 아, 근데 정말 편안한 사람인데 저가 설레진 않아요. 물론 둘 다 가져가면 좋은데 이렇게 폭죽 같은 사람도 결국 잔잔하게 넘어오거든. 근데 이 잔잔함이 없는 상태로 폭죽 같은 상태로만 내 마음을 결혼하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나중에 그 잔잔함에 못 견뎌야 하는 사람이야. 다시 폭죽을 찾아 헤매. 여자도 그 폭죽의 설레임 때문에 정말 소중한 걸 놓치는 정말 안타까운 여성들이 너무 많아. 나이가 5, 60이 됐어. 남편 만약에 다리가 부러졌어. 부러지고 이 사람의 병수발을 해야 돼. 그러면은 병수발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때? 잔잔하게 가야지. 거기서 설렘이 있고 사랑이 있고 이래? 없어. 이 사람을 내가 진짜로 서포트하고 이 사람은 내 거다. 그리고 이 사람을 내가 지켜내겠다라는 마인드로 이 사람 병수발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그 사람의 휠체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 사람한테 설렘을 찾는 건 의미가 없어. 결혼은 길게 갈 나의 동반자를 찾는 거야. 자, 근데 왜 현실이라고 하냐? 다음. 왜 현실이라고 하냐? 내 호적 자체가 바뀌는 건 엄청 큰 일이야. 내 호적이 바뀌잖아. 자, 결혼은 1대1의 만남이라고 절대 하면 안 돼. 내가 성교육 강사 자격증 있잖아. 성교육에선 지칭하기를 결혼은 가족과 가족이 결합을 해. 1대1이 아니야. 1대1로 하고 싶은 애들이 동거하지.
그치? 왜? 둘이 너무 확장된 사랑을 경험하고 싶으니 동거를 하는데, 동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장점도 있고 아쉬운 점들도 있겠지만 어쨌건 서로에 대한 확장의 범위잖아. 결혼을 하는 거는 만천하에 우리는 가족이에요. 왜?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이 사람의 부모님도 내 가족이 되는 거고, 이 사람의 내 부모님도 이 사람을 가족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섬기면서 가족이 되는 거거든. 현실이 될 수밖에 없지. 그 가족의 어떠한 일들, 일어나는 일들도 내가 감당해야 돼. 그러면 내가 이 사람 때문에 같이 수반되는 가족들에 대해서 정말 내가 원치 않을 수 있어. 자, 예를 들어서 내 친구는 정말 가슴 아픈 일인데, 내 친구의 이제 상견례였어. 그러니까 얘의 시아버지 될 뿐이지. 근데 전자발찌를 하고 있는 상태였던 거야. 아빠랑 너는 절대 만나게 할 일 없고 네가 불편한 거 너무 이해하고, 근데 남자친구 너무 사랑해. 끝까지 고민했지. 하지만 떠났어. 왜냐? 부모 자식 간이잖아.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건 시댁을 말하는 거야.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이거는 양쪽으로 친정도 너무 중요해. 누군가는 그게 용납이 돼. 왜? 남자친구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 남자친구 잘못한 거 아니야. 저 가족들이 그래. 나한테 물으면 난 반대야. 왜? 내가 다 감당. 그래서 내가 늘 말하잖아. 이 사람의 단점을 내가 감당할 수 있으면 go. 내가 이거가 계속 찝찝한 채로 있으면 X. 명확하게 해야 된다. 이거는 뭐 T, F 그딴 거 다 집어두고 내가 정확하게 냉정하게 판단을 했을 때 이 사람의 어떤 가족에서 수반되는 거는 내가 어찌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아, 내 친구도 뭐 그 몰상식한 친정엄마를 둔 여자친구가 있었거든. 정말 몰상식해. 자네 이제 사위면 우리 뭐 아들이나 똑같네? 나 용돈 좀 줘보세. 막 이러고 막 정말 막 결혼도 전부터 막 이 사위를 무슨 몸종 다루듯. 그러니까 걔도 결혼 깼거든. 근데 어떻게 이 가족을 내가 수반하고 갈 수 있잖아. 아, 이건 잘잘못이 아니야. 내가 어머니 그러는 거 상관없어. 아, 전혀 괜찮아. 나 결혼식에 안 찝찝해. 그러면 고야. 근데 통상적으로 봤을 때 이게 나는 이게 너무 거슬려. 브레이크가 계속 걸려. 이 가족들이 하는 행태가. 그러면 무조건 뒤도 안 돌아보고 X야. 왜? 여기 바꾸려 들잖아. 안 바뀌어. 왜? 가족이니까. 자, 말 그대로 우리 엄마랑 이제 안 볼게, 의절할게. 근데 부인이 맨날 어느 날 집에 왔더니 훌쩍훌쩍거려. <laughs> 엄마한테 아무것도 못해주고 어느 날 우울증 걸리고 막 이러는 거야. <laughs> 내가 결혼을 해서. 그러면서 싸울 때는 어떻게 돼? 내가 너 때문에 엄마랑 인연도 끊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죄인이 된 기분으로 내가 얘네를 무슨 이산가족 만든 것처럼 이렇게 지낼 생각을 하면서 결혼하지 말아라. 그 시댁의 가치관. 어떤 시댁은 막 돈을 써. 그렇게 부자도 아닌 것 같아. 어떤 시댁은 너무 검소하고.
뭔가라도 챙겨주려고 하는 친정이 있고 돈을 뜯어가려 하는 친정이 있고, 이게 너무 각양각색이야. 우리가 세상의 모든 TV에 나오는 범죄자들 가족이 있다라는 걸 잊지 마세요. 우리가 모두 지칭하는 흉악범들 가족이 다 있습니다. 누군가는 아들, 딸들 다 장가 보내요. 시집 보내고. 내 친구가 결혼을 할 때 이제 예비 시어머니 되실 분이 딱 그 징조는 있었어. 장난처럼 월급날은 언제야? 막 이렇게 물어봤었대. 아, 뭐 언젠데 왜요? 그랬더니 월급날은 한턱 쏘고 그래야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대. 근데 약간 찝찝한 거야. 어떤 시어머니가 그래. 나는 극도로 그 결혼을 반대했었거든. 야, 이상해 막 이랬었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닥치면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그걸 좀 가벼이 여기거든. 웬걸? 걔가 이제 여의도의 모 증권사에 다니는데 월급날마다 시어머니가 찾아와. 더현대 백화점에 쇼핑하고 있다가 너랑 만나서 밥 먹어. 너 오늘 월급날이지? 이런데. 어떤 느낌이야? 너무 짜증나고 너무 치욕스럽고. 우리 이 친구들은 다 일하라. 나 또 현대 왔어 이러면서 전화하신대. 정상 아니잖아. 그지? 남편이 됐지? 그 남편 당연히 말했지. 엄청 부부싸움하지. 어머니 너무 하신 거 아니냐. 무슨 이렇게 하다가 아예 뭐 그 몇 푼 때문에 그래. 내가 돈 줄게. 막 이래. 돈 때문에 그럴까? 너무 짜증나잖아. 그러다가 이제 계속 싸우면서 이제 빈대냐부터 뭐 시작해서 계속 언성 높여지고 하는데 그때 너는 깼어야 돼. 내가 말하는 거야. 이 가족의 덕도 보려고 하지 말자 이거야. 가끔은 친정 시댁이 뭐 해주냐 안 해주냐로 싸우는데 그건 니들이 과한 요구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이 시댁과 친정과 완전한 독립된 생활을 할 줄 그 생각을 해야 돼. 물론 도와주시고 살기 힘든데 빡센데 이걸 도와주시면 thank you. 모든 유산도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주시면 thank you. 근데 없다 생각하고 살라고. 그러면 안 준 것에 대해서 싸움을 하는 건 내 문제야. 그렇지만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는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고 타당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결혼 전에 이거에 대해서 논의하고 서로 양가의 집에 꼭 가봐야 돼. 왜 가끔은 집이 숨길 거 많은 집들은 아유 무슨 핑계를 대고 밖에서 식사한다거나 안 초대하거든. 가족을 맞이하는데 어떻게 그 집도 안 가보고 결혼을 하니? 자, 지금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 있다면 그 상대 집엔 가봐야 돼. 그 집이 잘 살고 못 살고를 주로 따지는데 참 착각하는 소리야. 잘 살고 못 살고보다 중요한 게 이 집에서 어떤 규칙이 있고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내가 이 가족이 돼도 되는지, 그리고 이 집의 서열은 어떻게 되는지까지 다 봐야 돼. 정말 생각 이상으로 너무 따뜻하고 좋으신 분들도 많고 정말 생각 이하로 몰상식한 분들도 넘쳐나. 그래서 사실 많은 커플들이 이런 큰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회피하고 싶잖아. 이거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니까 그냥 연애만 계속 냈다 하는 커플들이 있어. 안 돼. 정면 돌파해서 내 시간의 소중함을 세이브해야 돼. 내 시간을 아껴둬야지. 그리고 이 부분은 이런 게 문제가 됐을 때도 상대를 질책할 일은 아니야. 이 상대한테서 내가 도망칠 일은 맞는데 이 상대의 잘못은 아니야. 이 상대도 이러고 싶어서 이러겠어?
그렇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늘상 그 결혼할 때는 그 남자가 그 집에 몇 위인지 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 집에 굉장히 권위주의적이라서 시아버지 시어머니 찍소리도 못하는 남편이랑 결혼하잖아. 이 여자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다고. 왜? 내가 받을 생각하지 말라 했잖아. 받을 것도 아닌데 그 집에 부모님의 명령대로만 살아야 돼. 남편이 목소리 하나를 못 내. 그러면은 난 아무것도 안 되는 몸종처럼 사는 거야. 내 친구네 남편은 이러더라. 아이폰 새 거로 바꿨어. 근데 어느 날 남편이 이상한 허름한 핸드폰 갖고 왔대. 자기 핸드폰 왜 이걸로 다시 이거 어디 갔어? 시누이가 달라고 했더니 줬대. 무슨 소리야? 지금 새 거였잖아. 나 옛날부터 걔가 달라고 하면 다 줬어. 이런 것도 싫은 거야. 자질구레하게. 아, 뭐 그 정도 가지고 왜 그래? 이럴 일이 아니야. 왜? 그러면 얘기한 여자만 이상해 보여. 그래서 이 시댁 친정도 너무 똑같은 거야, 이거는. 양쪽 다 봐야 돼. 이제 인사 오라고 해서 갔는데 그 집과 가족이 되고 싶다 막 이런 거까진 아니더라도 나에게 결격 사유는 이 사람이 안 비춰져야 돼. 나는 이 남자 보고 결혼하는 거잖아. 그런 가치관과 마인드를 가지고 상대의 집을 좀 방문해봐야 한다. 내가 이제 결혼에 대한 얘기 좀 자주 안 하는데 만약에 원하면 내가 또 2탄을 찍어서 후기탄으로 좀 해줄 텐데, 이제 마지막은 진짜 내가 나올 수 있는 남자. 진짜 나. 내 연기하는 나 말고 진짜 내가 완전 편한 사람. 자, 예를 들어서 나 있잖아. 내가 다른 거 몰라도 내가 세상에서 가장 편한 사람이 내 남편이야. 왜냐면은 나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너무 더 사랑하지만 <laughs> 그 걱정할까봐 얘기 못하는 것들도 있고, 내 엄마가 상처받는 거 싫으니까 말하 이런 거 있는데 내 모든 일거수일투족, 그리고 내가 진짜 가장 편안하게 생각하는 건 내 남편이거든. 내 모습을 그냥 고민 없이 오픈할 수 있는 사람. 내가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도 다 말할 수 있고, 내가 얘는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거는 비밀로 하고 이런 거 말고 다 오픈할 수 있고, 내가 얼마 있는지도 나 상관없이 다 오픈할 수 있고, 너무 세상에서 제일 편한 사람. 이런 존재를 만나잖아. 그 사람이랑은 무조건 결혼해야 돼. 내 생각을 충분히 공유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원래 되게 밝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되게 차분한 사람을 좋아할 것 같아. 아, 연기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마구잡이로 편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나면 너무 감사해야 돼. 세상에. 하나님한테 감사, 부처님한테 감사, 다 감사해야 돼. 왜냐면은 그런 상대가 같은 동성도 잘 없거든. 결혼은 사실 나랑 콩닥거리면서 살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나랑 죽을 때까지 함께 한 집에서 살아야 될 룸메이트를 찾는 거라고 생각해. 우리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멋있다고 하는 게 나이 드신 이렇게 노부부가 이렇게 손잡고 걸어가는 거 보면 다들 예쁘다 막 이러잖아. 그게 다들 꿈꾸는 로망이니까. 거기에 돈이 보여, 남자의 얼굴, 여자의 외모가 보여, 키가 보여, 재력이 보여. 없잖아. 뭐가 보여? 둘이 변하지 않고 한 손 잡고 걷는 그 다정함이 보이잖아. 그게 결혼이야.
그러면 그 그림을 보고 어떤 누가 아, 나 저렇게 살긴 싫어 이런 사람이 <laughs> 있다면 나와보라고. 그러면 다들 꿈꾸는데 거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치는 뭐냐고. 편안하고 의리 있고 함께 걸어가고 같은 방향으로 가는 모습 하나잖아. 그걸 보면 다 아름답다고 해. 누구든지. 이견 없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과연 어떤 사람이랑 결혼할지는 그런 그림 하나로 나오는 것 같거든. 나랑 늙어서도가 나오잖아. 어떤 뭐 에로스적인 게 나오는 거 아니잖아. 막 섹시하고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나랑 그 나이 때까지 같이 손을 잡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서로 편하고 너무 편해야 돼. 왜? 정말 암에 걸려서 내 병수발 덜 수도 있고 내 진짜 못 볼 걸 볼 걸 다 볼 수도 있어. 여자들이 가끔 이러죠. 저는 막 환상을 깨고 싶지 않아서. 아니 그렇다고 해서 막 방구를 뿡뿡 끼고 이러라는 게 아니야. 그런 측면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다 터놓고 얘기하고 나의 고민사도 같이 공유할 수 있어. 이 사람이 이걸 들으면 어떻게 생각할까? 날 떠나지 않을까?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면 어떻게 사니? 전전긍긍해서. 예전에 그런 거 있었어. 코로나 시절에 내 친구가 이제 애를 낳는데 제왕절개를 낳거든. 병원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laughs> 이걸 적나라하게 애기를 낳는 건 다 알지. 우리 매덕님도 성인이니까. 이렇게 막 누워가지고 이제 가르고 막 자르고 해서 애를 낳잖아. 그러면은 여자 그 하반신으로 막 이렇게 막 피나 이런 게 나온대. 근데 그거를 코로나 때는 출입이 안 되고 하니까 간호사보다 거기 병원에서는 남편이 다 닦아주게. 남편 입장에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해. 내 아이를 출산했으니까. 그렇지만 이 여자는 또 더 유대감을 느꼈다고 하더라고. 왜냐면 같이 공동의 아이 출산이라는 건 정말 부부가 할 수 있는 가장 경이로운 일인데 이것에 대해서 같이 책임감을, 고통을 느끼고 얼마나 힘들었을지도 보면서, 그리고 그런 것 자체가 되게 우리가 하나가 된 진짜 진한 공동체 느낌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사람에 대한 순간적인 감정, 나 사랑에 미쳐서 이런 거 착각하지 마. 내가 오늘 얘기한 포인트는 의리, 편안함, 잔잔함, 그리고 현실이야. 근데 결혼이라는 건 내가 말했어. 내가 준비가 돼야 돼. 내가 준비가 안 된 사람은 남의 인생 망치지 말고 결혼할 생각 하지 말라는 거야, 내 말은.